본문에서 여호와께서는 이중 명령법을 사용하십니다. 문자적으로 방향을 돌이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동사 슈브가 능동 명령형과 사역 명령형으로 나란히 사용되었습니다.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마음에 섬기고 있는 우상들을 버리되 물리적 측면에서 버릴 뿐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완전히 잊어버려야 한다는 사실을 나타냅니다. 육체와 마음이 모두 우상으로부터 멀어져야만 진정 우상을 버렸다고 말할 수 있으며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로 돌아오기 위해 거쳐야 할 우선적 자세입니다. 양 다리를 걸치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리스도인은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세상 중심으로 살아가는 자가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자입니다. 그런데 많은 경우 세상과 하나님 두 편의 이익을 보려고 양다리를 걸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것은 하나님 중심의 삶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. 몸뿐 아니라 마음까지 완전하게 걸치지 말아야 합니다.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세상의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. 가증한 것들로부터 돌아서라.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대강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